홍루이젠.
볼게요. 뽀또 샌드위치 있어요?
우와, 딱 한 개 남았어.
Good. 저희 하나만 주세요. 저기 있다, 톤. 자, 딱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하나.
뽀또 샌드위치고. 이게 아니구나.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너 이거 먹어봐. 오.
뭐 또 맞나?
뽀또보다 달아.
어.
응. 근데 약간 진짜 요즘 유행하는 황치즈 맛.
음.
응.
황치 좋아하는 사람도 무조건 좋아하겠다.
엄청 좋아할 맛. 그 느끼한 맛이랑 단맛이 딱. 음. 음.
음.
진짜 황치즈 맛이지.
음.
황치즈지.
뽀또 그 엑기스만 이렇게 싹싹 긁어가지고 꼬리꼬리한 치즈를 넣은 맛이네. 음. 근데 진짜 촉촉해서 훌렁훌렁 넘어간다.
그치, 그치, 그치. 이게 계속 그냥 무의식적으로 먹게 되지.
음. 음. 음.
근데 황치즈 좋아하면 진짜 좋아할 맛.
음. 이게 황치즈 플러스 진짜 그 치즈의 뿌릿함을 넣어가지고 더 진한 느낌이다. 음.
치즈스러워. 그래서.
음. 아, 근데 황치즈 좋아하면 추천. 괜찮아요.
Good.
배스킨라빈스.
2원.
여기 있다.
이겁니다. 감사합니다.
냥. 아이고.
스푼 주시는 거.
짠. 이거는 고구마 치즈.
자, 고구마도 박혀있어, 이렇게. 여기 노랑이가 있어. 이게 고구마야. 백제신라 고구마.
거기에 치즈케이크 박힌 맛.
응.
근데 되게 맛있다. 이거 고구마 있네.
응, 응.
고구마 있어요, 고구마.
이 각도 약간 우리 집 강아지가 날 볼 때 각도 아닐까?
못생겼어.
약간 호박고구마 같아. 달아. 달지?
말랭이가 아니다.
응, 말랭이는 아니야.
말랭이 아니야. 너무 좋다.
응. 음. 근데 좀 나는 물려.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나는 근데 고구마는 고구마로서가 맛있는데 고구마 음료, 고구마 뭐 이런 건 좀 물리는 것 같아.
근데 그래도 난 얘는 좀 맛있는 편에 속하는 것 같아.
어, 고구마 디저트 치고.
치즈는 그냥 치즈케이크가 들어가서 치즈라고 넣은 것 같아요. 한 번쯤 딱 시즌 메뉴로 먹기 좋은 그런 느낌.
근데 약간 물리긴 한다.
응. 안녕.
자, NTS 신상.
꿀고구마 크림치즈 스틱.
<laughs> 저희는 이거 먹을 거예요. 우와.
4,500원 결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뜨거워.
와, 진짜 방금 나온 거.
응.
이것도 맛있다. 진짜 고구마 맛이 진하다. 군고구마 맛 나지 않아?
어.
약간 꿀 군고구마?
응.
꿀 고구마네.
나는 크림치즈 맛있는데?
맛있다. 근데 좀 달다.
이렇게 고구마 무스가 있어요. 안 보이겠지만. 근데 맛있어. 갓 나온 게 짱이네.
달달해서 고구마 맛 확 나고 겨울 같다, 겨울.
응.
군고구마를 먹고 싶은데 군고구마 집이 안 보일 때 그때 먹으면 <laughs> 될 것 같은데?
응. 그리고 크림치즈가 있어서 무조건 달지만도 않아. 응. 갓 나오자마자 지금. 응.
맛있습니다. 자, 이번 삼양 신상 로제 불닭볶음면입니다. 이러고 전자레인지에 2분 30초.
고!
짜란. 오, 확실히 물이 없다.
아, 그래?
응. 로제 소스. 이게 처음에는 물기가 많았는데 점점 꾸덕해져서 지금은 완전 촉촉, 꾸덕해요.
짠. 그냥 로제요. 음. 겁나 매운데?
맵다.
치즈 먹을게요.
이건 맛 뭔지 알았어. 매운 치즈볶이. 치즈볶이 맛이야. 와, 이렇게 매워?
까르보보다 훨씬 매워. 와, 와. 로제는 잘 모르겠네, 나는.
그냥 치즈볶이 맛이야. 근데 거기다가 고추장 양념, 불닭 양념을 살짝 푼 맛?
야. 진짜 매운데?
맵찔이한테 좀 매울 것 같아.
와.
근데 난 까르보 불닭보다는 깔끔한 맛이라서 난 좋아.
응, 나도 까르보보다 나.
까르보는 좀 약간 느끼한 맛이 좀 강했으면은 얘는 좀 깔끔해요. 맵싹한 느낌.
꾸덕하면서 딱 불닭이 쳐. 맛있다. 맵찔이는 체다치즈 한 장 넣으니까 한결 편해졌어. 나 내가 먹은 불닭 중에 이게 제일 나아.
진짜 맛있어요. 추천. 좀 불닭이 질렸다, 새로운 거 먹고 싶다 하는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응.
괜찮아. 이거 맵찔이한테도 맛있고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좋아할 것 같아.
느끼하지 않아. 나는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안녕.
안녕.
오늘은
과자 신상을 들고 왔어요.
감튀.
이거는 기존에 있었던 거고 이번에 신상은 이거예요. 랜치 어니언 맛. 이거 좀 약간 포장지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약간 좀 두꺼워요.
포장지가 진짜 한 다른 과자 포장지 한 3배? 4배? 두꺼워.
오, 질겨.
오, 야채 타임 같아.
오, 오, 진짜 감자튀김 같이 생겼어.
아니, 좀 약간 감튀를 되게 구현을 잘한 것 같아요. Ranch onion 맛 진짜 세. 시즈닝 진짜 세지 않아?
근데 안에 공기가 많이 들었다.
어.
공기가 뽕뽕뽕뽕 들어있어서 씹으면 공기가 파삭파삭파삭 하고 터져.
첫 맛은 포스틱 같거든요? 근데 약간 공허한 포스틱이야. 약간 공갈빵처럼.
야, 구운 양파. 그치?
어, 그거네.
구운 양파 플러스 포스틱.
응. 좀 아는 맛이라서 띠용하진 않다.
난 개인적으로 포스틱보다 맛있어. 난 포스틱을 별로 안 좋아해.
난 포스틱이 나.
포스틱 감자 그 밀가루 맛을 별로 안 좋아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포스틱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나는 포스틱이 좋다. 그리고 이에 좀 껴요.
아, 그래?
약간 어금니 여기에 들어가는 느낌이야.
아, 뭔지 알아.
이게 껴서.
근데 약간 맥주 안주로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저희 다음 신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야.